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노블레스뷰 결혼정보회사의 커플매니저 사주박사입니다. 자, 지금 전화 통화하시는 분은 26살 여성분이에요. 궁금하신 게 어떤 거죠?
궁금한 거요.
네, 다 말씀해 주세요.
결혼운이요. <laughs>
아, 이성은 되게 궁금하시겠지, 그죠?
네.
근데 저는 그 사주 분석을 할 때 저는 거짓말을 안 할 거고, 사주 분석이라는 게 일기예보로 전 똑같이 보거든요.
그대로 말씀해 주셔도 제가 <laughs> 감당을 할게요.
아, 예, 예. 좋은, 아주 바람직한 아주 그 태도를 갖고 계시군요.
네.
좋습니다. 볼 때, 딱, 저는 뭐가 딱 눈에 들어왔냐면, 우리 통화하시는 분의 사주에는 남자가 너무 많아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 26인데, 남자 주변에 진하게 사귄 또는 많이, 인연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주변에 남자들이 많다든지, 남자친구들이 많다든지, 아니면 많은 그 남자분들과 만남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죠?
네. 아, 근데 남사친은 없긴 한데,
남사친은 없는데 그 뭐지? 남사친은 없는데 애인은 많았다? 이건가요?
애인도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남자 조심하라고 항상 그런 얘기 들어서, 주변에 잘 안 둔다고 해야 되나? 남자를 잘 안 만난다고 해야 되나? 좀,
아, 오케이, 오케이. 혹시 우리 다른 데서 뭐 역술인이나 무속인이나 그 사주 분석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오케이, 뭐라 그랬어요, 거기서?
저, 다 그렇게 남자가 너무 많다고 하긴 한데, 그게 다 뭐 좋은 남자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잖아요.
한번 비교해보고. 그치. 그렇죠.
그래서 조심할 건 나쁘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laughs>
어, 잘하셨어요. 또 그분들이, 사주 분석할 때 그분들한테 또 들으신 얘기 있어요? 저 지금 비교해 보려고 그래요. 제가.
들은 얘기?
그치.
일단 남자가 너무 많다고 했고, 저, 너무 다른 거는 이제 저도 이제 결혼 운이 궁금하잖아요.
저도 똑같, 동감.
언제쯤 하냐, 아니면 언제 나의 그런 동반자가 나타나냐, 이게 궁금하잖아요.
네.
어떤 분은 35살 때까지도 안 나타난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올해랑 내년 더 결혼운이 열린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말고는 다 무조건 늦게 해라 이런 건 있었는데, 그 항상 근데 뭐 제 사주에 나이 엄청 많은 사람도 있고 나이가 엄청 어린 사람도 있고 뭐 동갑인 사람도 있고 그 남자가 많다 이거 <laughs> 말고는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어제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왜 그런 얘기를 그분들이 했을까? 저는 이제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남자들이 그 나이가 많은 사람, 뭐 적은 사람, 뭐 동갑이다, 뭐 이런 얘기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얘기를 왜 했냐면, 전화 주신 분은 사주 8글자 안에 남자가 이미 4명이에요, 이미.
아, 네.
사주팔자 안에 어떤 글자가 3개 이상 넘어가면 되게 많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벌써 4개잖아요. 4개이기 때문에 사주에 남자가 많다는 것은 남자와의 그 인연이 많을 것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결혼하고 뭐 이혼도 하고 하지만, 그래서 남자가 4명 있다 그래서 꼭 결혼과 재혼을 4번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아, 그러면 저 너무 무서운데요?
아, 그래, 그렇지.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끝에 말씀을 드릴게요.
네.
남자가 지금 사주 안에 4개 있다 그래서 혼인을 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하지만 횟수가 많아질 수 있다.
네.
결국에는 남자 운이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근데 제가 막 나이가 많아진다고 해서 좋은 사람 만날 보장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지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만약에 35살에 무조건 그 전에 결혼하면 이혼한다고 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음, 네.
그게 또 맞는 말은 아닌 거잖아요. 그쵸?
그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한 거지. 그, 남자하고 인연이 되는, 그러니까 뭐, 혼인을 하든, 뭐, 연애가 되든, 그런 건 사실 그 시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26인데, 올해 또 결혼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네, 네,
제가 볼 때는 남자 만나고 결혼하는 거야. 그래서 남자 운은 사실 25살부터 들어와 있어요, 계속.
네. 음,
25살부터, 25살부터 40년간 들어와 있어요.
40년이요?
네. 자, 보자.
아,
그러면은, 아, 지금 뭐 예상이 되겠죠. 이렇게 좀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아, 이 인생에 좀 남자가 막 인연이 됐다가 헤어지고 또 인연이 됐다 헤어지고 이게 좀 많을 수 있겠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남자도 그렇고 직장도 그래요.
네,
직장도 한 곳에서 오래 다니지 못하고 또 다른 좀 다니다가 그만두고 또 다른 데 다니고 또 그만두고 또 다른 데 다니고 왔다 갔다 많이 할 수 있는 또 그런 운이에요.
네. 음, 네네. 그럼 제가 만약에 내년에 결혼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내년, 내후년. 28, 27.
언제라도. 네, 언제라도인데, 근데 왜 그, 지금, 올해가 26인데 너무 일찍 결혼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혹시?
어, 네.
저번에 누가 얘기했다면서요.
뭐,
그, 역술인이나 무속인이 일찍 결혼하지 말라고 했다면서요.
네. 근데 일찍 결혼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다 이혼할 거라고 하긴 하는데, 그냥 30대가 된다고 해서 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는 보장도 없고, 네, 그런 것 때문에요.
응? 그치, 그건 그치.
근데 제가 만약에 책임감 있게 잘 살 자신 있으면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굳이 사주 믿고 30대 중반까지 안 다 평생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남자 운은 진짜 많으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그, 다른 뭐 무속인이나 역술인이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이혼할 수가 있으니까 결혼을 늦게 해라. 그런 얘기를 왜 했냐면, 저도 지금 똑같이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사주팔자는 남자가 많다.
네, 네,
네 개나 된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주팔자 안에 이성운이 안 좋은 게 있는데, 그게 나타나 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25살부터 흘러가는 그 운이 있는데, 40년간 남자 운이 계속된다. 전반적으로.
음,
아, 벌써 세 개를 볼 때, 아, 이 사람은 결혼과 이혼을 그 반복하겠구나. 이런 그림이 그려져요.
음,
그려지는데, 그 좀 일찍 결혼하게 되면 그만큼 이혼하게 될 가능성이 빨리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게 다 저랑 똑같이 본 거겠죠.
네. 아,
제가 볼 때는 20대에 결혼하시면 분명히 이혼 한번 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뭐 인생 선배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많은 남자들을 그 사귀어 보고 천천히 고르셔도 충분히 괜찮다고 말씀드려요.
네. 음,
왜냐 아까 자 아까 지금 사전에 남자가 많지만 같은 어떤 남자가 좋은 남자인지는 사실 모르잖아요.
네. 네.
20대 때 만난 남자, 또 30대 때 만난 남자, 또 40대 만난 남자, 50대 만난 남자. 근데 어떤 남자 좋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남자를 20대 만나더라도 그 사람하고는 헤어질 것 같다라는 게 보여지니까 그러니까 굳이 좋은 남자를 20대 만나가지고 뭐 나쁜 남자를 일찍 만나고 헤어지는 건 좋지.
아, 네네. 아,
근데 좋은 남자를 일찍 만나서 헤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겠다.
아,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그건 조심해서 들으셔야 할 것 같아요. 반복된 얘기지만 결혼은 일찍 하지 말라. 그지? 그러니까 그때까지 많은 남자 만나보시고, 아, 누구랑 인연이 됐다, 혼인했다 하면은 그 사람과 오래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통화 여기까지 할까요, 그러면?
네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예.